안녕하십니까. 우리정치읽기입니다. 지난 영상을 보시고 후원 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함께 해주시는 우리 회원분들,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당권 유지 목숨 건 김무성, 국힘 해산 목숨 건 홍준표, 이런 제목입니다. 이제 국민의힘 탈환을 위한 제2의 박정희 혁명이 필요한 때입니다. 김무성이 망친 40년 우파 보수 정치, 홍준표한테 30년 속은 우파 국민들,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한동훈을 앞세워서 두 배신 세력 척결과 우파 정치 혁명에 나설 때다, 이런 제목입니다. 우파를 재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박정희의 제2혁명, 한동훈이가 나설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김무성은 당권의 목숨을 걸었고 홍준표는 국힘당 해산, 정당 해산의 목숨을 걸었죠. 홍준표는 이제 정치 인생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국힘에 못 들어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무조건 이제 홍준표가 국민의힘 들어오려고 하면은 유영하를 이용해서 무조건 막습니다. 이제 못 들어오니까 어때요? 홍준표는 유일한 방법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홍준표가 이재명한테 제발 정당 해산 좀 해주시오 라고 지금 이재명한테 하소연하고 있죠. 대권 후보를 교체하려고 했다. 그거 시도한 것이 정당 해산 요건이 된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제발 해산 좀 해주세요 라고 이재명한테 지금 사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교묘하고 홍준표는 30년 동안을 이렇게 우파 갈라치기, 자기 정치, 박근혜 대통령 탄핵, 홍준표가 김무성, 유승민보다 더 나쁜 자가 홍준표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제 홍준표는 끝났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누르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 명예회복을 못하기 위해서 홍준표가 대구시장에 간 것입니다. 결국 대구시장에 가서 박근혜 대통령을 누리려고 했으나 결국 못 눌렀죠. 최종적으로 대구시장까지 내팽개치고 배수진을 치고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에 나섰는데 김무성이가 홍준표를 안 밀어주고 누굴 밀어줬습니까? 바로 김문수를 밀어줬죠. 그러니까 홍준표는 또 생쇼를 했습니다. 이재명한테 가기 위해서 총리 달라고, 그리고 홍사모입니까? 누구는 또 이재명을 지지한다고 지난 대선 때 생쇼를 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안 되니까 또 총리 자리 안 준다니까 홍준표는 다시 이준석을 지지한다며 생쇼를 했고 하와이에서 하여튼 생쇼를 다 한 것이 홍준표입니다. 이제 그것까지 안 되니까 국민의힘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유영하가 바로 거기서 골프나 치시라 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제 아, 박근혜 대통령이 나서는구나. 이제는 국민의힘에 못 들어가겠네. 그러면 지금 제발 김문수에서 한덕수로 바꿔치기 했다. 그것이 정당 해산 요건이다. 지금 이재명한테 국민의힘 해산하라고 지금 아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아주 교묘한 놈입니다. 그러나 이재명이는 문재인 세력이 아닙니다. 이재명과 문재인은 정적이라고 말씀드렸고, 이재명 한번 보십시오. 문재인 칩니다. 슬슬 칠 겁니다. 밑바탕 다 쫙 깔아놓습니다. 법관들 바꾸고 모두 이재명이가 원하는 사람 쫙 깔아놓은 다음에 바로 문재인 치고 들어갑니다. 문재인을 안 치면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재명이는 끌려 내려옵니다. 반드시 이재명이는 문재인을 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홍준표는 지금 이재명한테 제발 국민의힘 대선 후보 교체하려고 했으니까 그거 정당 해산 요건이다. 그 법적으로 국민의힘 해산해라. 이거 지금 이재명한테 부탁하잖아요. 이재명이 안 들어줍니다. 홍준표는 정치 인생 끝났다 그렇게 봅니다. 물론 홍준표를 이용해서 좌파들은 계속 국민의힘 갈라치기용 그리고 이준석 띄워주기용으로 계속 사용할 것이고요. 홍준표를 이용해서 계속 한동훈을 비판함으로 인해서 한동훈이가 국민의힘 당을 장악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좌파와 김무성 배신 세력은 누가 가장 겁납니까? 한동훈입니다. 한동훈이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박정희의 제2혁명을 일으킬 겁니다. 김무성졸 김용태가 9월 초에 전당대회를 열어서 새 대표를 선출한다고 합니다. 요거 다 꼼수죠. 김용태 임기 연장을 위한 꼼수입니다. 뭐 이렇게 하니까 우리 또 친한계들은 반기고 있는데 그거 다 <laughs> 속이는 겁니다. 손학비는 피해가라 그랬다고. 자, 김용태가 당장 사퇴를 해야 되는데 사퇴하지 않기 위해서 친한계들한테 떡 하나 던져주는 것입니다. 사탕발림 하나 살짝 던져주죠. 9월 초에 전당대회 열 것이다. 새 대표 선출할 것이다. 이렇게 사탕발림 하나 넘겨주고 나서 김용태 6월 말에 임기 끝나잖아요. 자, 9월 초까지 임기 연장하겠다는 겁니다. 자, 결국 지금 손학비는 피해가라 그랬다고 우리 국민들이나 모두 지도부 물러나라고 지금 하지 않습니까? 친한계에서도 김용태 물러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김용태가 9월 초에 전당대회 열 것입니다 라고 하니까 갑자기 친한계에서 아 그래요? 어이 김용태 잘하고 있어. 아주 심각한 것처럼 고뇌에 빠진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그거 다 쇼입니다. 김무성의 지금 김용태 일거수일투족 모두 지금 뒤에서 조정하고 있는 것이고요. 결국 김무성이도 지금 지도부는 당연히 물러나야 되거든요. 근데 안 물러나기 위해서 잠시 잠시 친한계들한테 그리고 우파 국민들한테 속이는 것입니다. 김용태 임기 연장용 그냥 9월 초 전당대회를 띄운 것입니다. 무조건 김용태가 물러나게 해야 됩니다. 우리 우파 국민들이나 우리 국민들 근성이 냄비 근성 아닙니까? 순간적으로 부르륵 끌었다가 김용태 물러나야 돼 하다가 또 김용태가 9월 초에 전당대회 연다고 하면은 오, 김용태 잘하고 있어. 그래 너 계속해. 이렇게 나간다고요. 요거를 김무성이가 요걸 다 알기 때문에 우파 국민들 그리고 이 친한계들을 그냥 가지고 노는 거죠. 친한계 여기 속으면 안 됩니다. 한두 달 지나면은 친윤이니 뭐니 모두 유야무야 되고요. 그 사이에 시간 벌기용 전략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시간 벌기용 전략입니다. 우파 국민들을 한마디로 개돼지로 보고 지금 우리 우파 국민들을 속이고 있고 우리 우파 국민들의 그 근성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 바로 김무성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사이에 김문수 당대표 만들기에 올인할 것이고요. 두 달이면 충분합니다. 자, 김용태가 김문수 당대표 만들기에 올인할 것입니다. 자, 지금 9월이거든요. 그 사이에 얼마든지 우리 국민들 이렇게 다 조정할 수 있고요. 그 사이에 우리가 유일하게 해야 되는 것은 무조건 당원 가입을 계속 해야 됩니다. 김무성이를 유일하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책임당원에 가입해서 저들이 가입하는 것보다 우리가 배로 가입해야 됩니다. 지금 전광훈을 비롯해서 엄청나게 지금 저들도 책임당원에 가입하고 있을 것이고요. 그 배를 우리가 더 계속 책임당원에 가입해서 김무성을 눌러야 됩니다. 그것밖에 없죠. 그리고 김용태가 탄핵 반대 당론을 이제 바꾸고 윤석열 버리기 수순에 들어갔죠. 한마디로 친윤 얼굴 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음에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어차피 친윤을 얼굴 하고 있는 나경원이나 무슨 윤상현이나 이런 애들은 그냥 나온다고 그냥 소리만 뻥뻥 치고요. 걔네들은 안 나옵니다. 실질적으로 김문수를 계속 내보낼 것이고요. 마치 윤석열을 버리는 듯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할 것입니다. 지금 김용태가 김문수가 하지 못하는 것을 김용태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김용태가 당론으로 탄핵 반대 당론 요거 바꿔버리고 계엄은 찬성하는 그런 당론으로 바꿔놓으면은 김문수는 거기에 그냥 올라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김문수가 계속 당대표 만들기에 두 달이면 충분하죠. 우리 친한계나 국민들은 계속 김용태를 내쫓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16일 날 원내대표 뽑는 것이거든요. 자, 원내대표를 김용태가 원하는 그리고 김무성이 원하는 사람은 뽑으면 안 됩니다. 완전 김무성 세력도 한 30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무성 세력이라는 것이 지금까지 봤을 때는 친윤 세력, 그들이 김무성 세력, 배신 세력이죠. 실질적으로 국민의힘에서 한 100명, 107명 중에서 그들이 한 30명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친한계 의원들도 실질적으로 20명 하는데 한 30명 됩니다. 이 중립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권력에 줄 섭니다. 자기 미래 권력을 딱 보고, 왜냐하면 그 미래 권력에 줄을 서야 다음에 공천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중립을 취하고 있는 사람들이 한 40, 50명 됩니다. 이 사람들이 과연 어디로 줄을 설 것인가? 저는 한동훈한테 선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김무성이는 여기서 실패한다고 봅니다. 원내대표 16일 날 뽑는데 그때 원내대표를 적어도 김무성 배신 세력으로 뽑으면 안 됩니다. 친한계나 또는 중립이 반드시 되어야만이 원내대표가 비대위원을 선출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지금 김용태가 임기 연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새 원내대표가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새 원내대표는 중립이든 아니면 친한계가 반드시 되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김용태가 임기 연장을 해서 계속 가느냐 안 가느냐, 이것도 원내대표를 과연 누굴 뽑느냐 이제 여기에 달렸죠. 지금 원내대표도 김무성이는 최대한 김용태를 이용해서 김무성 배신 세력, 겉으로 드러난 얼굴은 친윤 세력이죠. 이들로 내세울 가능성이 많습니다. 무조건 원내대표는 그래서 중요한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김용태가 탄핵 반대 당론을 바꾸고 윤석열을 버리는 수순에 들어갔고, 친윤 얼굴, 즉 친윤 얼굴을 하고 있는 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지금 이제 한 발 물러서는 것입니다. 친윤이라고 하는 자들만 뒤로 물러서면 윤석열은 자동적으로 벌어지는 것이죠. 친윤 얼굴을 하고 있는 세력, 즉 김무성 졸들은 이제 한 발 물러서서 있을 것이고요. 가장 제1플랜, 제2플랜, 제3플랜까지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결국 제1플랜 김문수를 당대표 만들기에 들어갔고요. 제2플랜은 이준석을 입당시키는 것인데 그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왜 한두 달 사이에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홍준표도 지금 외부에서 저러고 있기 때문에 홍준표가 적극적으로 이준석을 밀어주고 해야 되는데 홍준표도 외부에 있고 이준석도 외부에 있기 때문에 제2플랜을 실행하기는 조금 힘들 겁니다. 그리고 제3플랜은 이제 안철수를 당대표 만들기인데 안철수도 욕심이 있어서 자기를 이제 김무성이가 당대표 밀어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속 한동훈을 비판하다가 갑자기 김문수가 계속 당대표까지 넘보는 것을 보고 안철수도 이제 바로 다시 세 가지 특검 하는데 모두가 그냥 찬성해버렸죠. 김문수 당대표 만드는데 안철수를 불쏘시개로 이용하려던 이 김무성이도 뭔가 모르게 안철수도 또 욕심부리게 나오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겁니다. 김무성 마음대로 착착 되는 것이 거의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동훈과 박근혜 대통령께서 엄청난 그 에너지를 비축해서 지금 김무성을 치려고 하고 있고, 김문수도 이제 명분이 없죠. 사실은 대통령 대회에서 패배해놓고 다시 당대표 나온다. 이건 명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김용태도 계속 명분이 없으니까 미리 국민들한테 그리고 한동훈 친한계들한테 9월 초에 전당대회 10개요 요 사탕발림 하나 준 것입니다. 여기서 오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결국 김무성 졸개들은 한 발 물러서서 있을 것이고 제1플랜 김문수 당대표 만들기에 돌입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친한계가 김용태 9월 초에 당대표 만들기 전당대회를 연다는 것은 김용태 임기 연장 꼼수다. 여기 쏘거나 먹으시면 안 됩니다. 친한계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임기 연장에 반발하지 말라는 사탕발림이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김용태가 원내 총무 선출에 관여하고 임기 연장으로 김무성 충견 노릇을 하는 전략일 뿐입니다. 친한계는 무조건 김용태 아웃을 외쳐야 되고요. 김무성 야바이쇼에 절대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김무성을 아직도 잘 모르는 친한계들이 많죠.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과 한동훈은 철저히 알 것입니다. 해야 됩니다. 김용태 연장하는 거 요거 지금 꼼수입니다. 우리 친한계들한테 사탕발림으로 9월 초에 전당대회 10개요 하고 나서 나는 9월 초까지 계속 갈 겁니다. 이렇게 친한계들을 속이는 것이죠. 여기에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국민의힘은 김무성 배신 세력과 박근혜 대통령의 최후의 마지막 전쟁이 남아 있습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은 한동훈을 내세워서 김무성을 칠 것이고요. 김무성이는 김문수를 내세워서 당권을 장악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싸움은 시작되었고요. 우리 국민들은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김무성을 쓰러뜨릴 수 있는 가장 큰 무기는 책임당원에 가입하는 것입니다. 자, 책임당원에 가입해서 이제 한 9월이니까 무조건 책임당원에 가입해서, 책임당원에 가입하는 것은 월 1,000원이면 됩니다. 계좌에서 빠져나가게 하시면은 김무성 배신 세력을 퇴출시킬 수 있는 것이고요. 정통우파 박정희 대통령이 세운 공화당, 그 공화당을 이제 한 덩어리로 하여금 정통 우파를 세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40년 동안 우파 정치 가면을 쓰고 우파 대통령만 나타나면 감옥 보내고 탄핵시킨 것이 바로 김무성 배신 세력이고요. 김무성 배신 세력과 함께 춤을 춘 자가 바로 홍준표입니다. 이제 홍준표도, 그리고 김무성도, 그리고 김무성이가 조종하는 이준석도 이제는 문재인 정권이 아니라 문재인과 정적인 이재명 정권이 들어섰기 때문에 이제 김무성도 홍준표도 이준석도 결코 저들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것입니다. 홍준표가 국민의힘 해산, 문재인 정권 같았으면 아마 해줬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재명 정권이기 때문에 친노와 문재인은 정적이라고 말씀드렸고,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이제 밑바탕만 친노 세력으로 법관들 싹 교체하고 나면은 문재인을 무조건 쳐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재명 본인이 대통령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무조건 문재인을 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되어 있는 것이고요. 자, 결국 정적은 상대편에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 당 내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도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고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고 이명박이가 감옥에 간 것이 좌파가 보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국민의힘 내에서 김무성 배신 세력이 박지원과 손잡고 끌어내린 것입니다. 물론 거기는 이 홍석현이가 있었죠. 이재명이 지금 내각을 세우는데 누구부터 가장 먼저 세웁니까? JTBC 사람을 먼저 딱 세우잖아요. 안단 말입니다. 이재명은. 홍석현이가 뒤에서 움직인다는 것을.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큰 틀에서는 이 미국도 그렇고 대한민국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일루 땡땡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재명도 그것을 철저히 아는 것이고요. 문재인 정권 때는 김무성이나 홍준표나 그리고 이준석이나 이들을 계속 키워줬습니다만 이제 이재명 정권, 친노 정권이 들어섰을 때는 결코 저들이 원하는 대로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과 한동훈도 지금 힘을 잔뜩 비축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김무성 배신 세력들을 모두 쳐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 국민들은 한동훈을 당대표 만들고 정통 우파 제2혁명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우파 국민들은 책임당원에 가입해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의 섭리대로 우리 정치의 미래를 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